이렇게 됐으면 이게 저희 아군이라고 뜹니다. 자, 이렇게 됐죠? 이따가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자, 이제 한번 소환을 해볼게요. 정글에 싸우죠? 네, 정글에 너무 센데? 그래서 너무 세요. 맞아봐. 그래서 필요 없어요. 이렇게 그냥 힐을 이렇게 줄 수가 있어요. 자, 이거 힐을 줄 수 있어요. 클릭으로 공격력을 더 세게 해줄 수가 있어요. 시프트로는 이렇게 붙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런 다음에 이제 스네이크 힐, 그래서 이거를 누르라고 힐을 누르는데 어떻게 바꾸는지 잘 모르겠네요, 저도. 이건 메르시가 아직 궁극기가 구현이 안 돼 있어요. 자, 다음은 이제 다음 리뷰해볼 영화는 바로 모이라. 스킨 3개밖에 없어요.
Science will reveal the truth.
자, 한번 해볼게요. 먼저 이렇게 하면은 소환이 되죠. 근처에 좀 죽어봐라, 너. 아, 땡땡이구나. 한번 이 친구를 죽여볼게요. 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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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죽이지, 날. 아, 이거 편집하는 거 힘들겠구만. 자, 스킨만 간략하게 리뷰해보고 넘어가려고 했더니 이 친구가 말을 안 듣네요. 참고로 정글에는 죽을 때 패시브를 남겨요. 그리고 폭탄이 터집니다. 이걸 아까 못 보여드렸네. 아우, 야. 그냥 크리에이티브로 보여드릴게요. 아, 이거 좀 불편하네. 다음은 이제 모이라 보다 말았죠?
Science will reveal the truth.
모이라는 우클릭으로 뒤를 열 수가 있어요. 그리고 1호는 기술을 발사할 수 있어요. 우클릭으로 모이라가 공격을 이제 그 좌클릭을 힐을 줍니다. 아까처럼 아군에게 힐을 줄 수가 있어요. 만약에 이거 그 아군에게 힐을 줍니다. 이렇게. 이 시프트는 누르면 빠져나갈 수가 있어요. 이게 다 무력화가 됩니다. 아직 모이라 궁극기 구현이 안 돼 있어요. 다음은 이제 파라. 스킨이 3개밖에 없네요. 파라는 날 수가 있어요. 파라 이제 좌클릭은 공격이 있어요. 그래서 더 빨리 달아요. 많이. 그리고 EQ로 상대를 빗나가게 할 수 있어요. 저도 같이 빗나가요. 시프트 이제 빗나가요. 그리고 파라는 유일하게
Double, triple kill. Quadruple kill. Quintuple kill. Sextuple kill.
자, 파라는 거의 유일무이하게 궁극기가 구현이 돼 있어요. 볼게요.
Quadruple kill.
자, 파라는 유일하게 궁극기를 쓸 수 있는 영웅입니다. 엄청 좋죠? 이제 얘네 다시 충전해주고, 다음 리뷰해볼 영웅은 이제 리퍼. 스킨 진짜 제일 많을 거예요. 리퍼가 16개. 좋아하나 봐요. 자, 리퍼는 좌클릭이 공격이에요. 샷건이 시프트는 망령 아까 모이라처럼 이렇게 걸어다닐 수가 있어요. 이는 순간이동이에요. 어디든 갈 수가 있어요. 좀 그래갖고 순간이동해서 죽일 수가 있습니다. 암살할 수 있는 그런 캐릭이죠. 리퍼도 궁극기 구현이 안 돼 있어요. 다음은 이제 라인하르트. 라인이 이제 망치를 때립니다. 근접 공격이에요. 이게 데미지가 매우 세요. 광역이에요. 다음은 이제 1호 화염강타를 날릴 수가 있어요. 시프트를 이렇게 팍 돌진을 하면서 사람을 잡을 수가 있어요. 이는 이제 화염강타라고 이렇게 딜을 낼 수가 있고, 궁극기는 구현이 안 돼 있어요. 다음은 이제 로드호그 스킨 7개. 자, 소환을 해보고, 로드호그도 마찬가지로 샷건을 씁니다. 좌클릭은 이제 이렇게 좀 근접, 진짜 최근접에 쓰는 그런 샷건이고, 이제 우클릭은 이제 중거리, 어느 정도 거리가 있는 샷건이에요. 그리고 로드호그는 쉬프트로 끌어올 수가 있어요. 어? 못 맞췄네. 그리고 1호 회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기의 가능해요. 그리고 로드호그는 궁극기가 구현이 돼 있어요. 사거리가 좀 짧은 것 같은데 한번 최대한 죽여보겠습니다. 써봐야죠. 갈고리가 엄청 안 맞아요, 이게. 빨리 궁극기를 보여드려야 하기 때문에 좀 해보고요. 자, 궁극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광역으로 데미지가 많으니까 다 끌어버리고.
다음 리뷰해볼 영웅은 바로 솔저입니다. 스킨 8개가 있고요. 한번 소환해볼게요. 솔저는 진짜 무난한 캐릭터죠. 얘는 그냥 이제 원래는 그냥 달리기 모션이 근데 그냥 달려쳐요. 얘는 쭉 그냥. 그리고 E를 누르면은 잘 힐이 가능하게 설치가 됩니다. 그리고 우클릭을 하면 바로 로켓이 나가요. 좌클릭은 그냥 공격입니다. 이렇게 달리면서도 공격을 할 수가 있어요. 정말 모션이 이상한데 달리는 모션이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이게 쏩니다. 예, 저 왔다 갔다 하죠? 얘도 궁극기는 구현이 안 돼 있어요. 다음 리뷰해볼 영웅은 바로 솜브라.
Can be hacked. And everyone.
솜브라는 역시나 궁극기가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얘는 당연히 구현하기 쉽겠죠? 솜브라 일단 약간 이제 SMG 총이죠. 그리고 솜브라도 은신을 할 수가 있어요. 투명화가 됩니다. 아무도 못 봐요. 그 다음에 1호 순간이동을 할 수 있어요.
Beacon. ¿Qué onda?
1호 하면 순간이동이 됩니다. 이쪽으로. 그리고 좌클릭을 하면 해킹을 할 수 있어요.
Translocating.
자, 솜브라 궁극기 빨리 보여드릴게요. 솜브라 이렇게
Apagando las luces.
이제 그 영웅들은 이게 스킬을 못 써요. 이게 파라가 있으니까 이걸로 카운터를 칠 수 있겠죠? 다음은 이제 트레이서 메인 캐릭터죠. 얘는 이제 shift로 전면 앞으로 나갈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정면으로 총을 발사합니다. 젠장. 그리고 예, 이건 진짜 잘 구현했어요. 하나, 둘, 셋, 2 하면 다시 돌아옵니다. 정말 잘 구현했어요. 잘하더라고요. 이거. 아, 근데 개발 중지된 게 너무 아쉽다. 다음 위도우메이커. 위도우메이커도 이제 궁극기가 있습니다. 얘는 이렇게
I see you.
먹고 우클릭을 하면은 줌이 됩니다. 이렇게 에너지가 채워지죠? 얘네들은 헤드판도 있어요. 좀비라서.
No me
자, 죽일 수가 있어요. 다음은 E, 지뢰입니다. 이거에 걸리면은 곡괭이 지르죠. 얘도 이제 곡괭이 데미지도 있고, 그리고 좌클릭은 그냥 난사를 할 수 있어요. 그리고 Shift, 갈고리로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웃긴 게 뭐냐면 로드 갈고리랑 이거 갈고리랑 모션이 똑같아요. 네.
이렇게 하면은 모든 게 다 보입니다.
No one can hide from my sight.
친구들 다 보여요, 이제. 5초 동안은 보이는 거예요, 다. 다음은 이제 젠야타. 젠야타도 healer 캐릭이긴 한데
True self is without fault.
보여드릴게요. 자, 젠야타도 이제 좌클릭 공격을 할 수가 있어요.
There is disquiet in your soul.
그리고 E로 회복을 시켜줄 수 있어요. 그리고 Shift로는 부조화를 걸어갖고 데미지를 극대화시킬 수 있어요. 젠야타도 마찬가지로 공격도
There is chaos within you.
자, 좋고요. 그러면 이제 다음 설명을 드려야겠죠. 다음은 이제 영웅들 각자 무기와 토큰이 있어요. 이렇게 영웅들을 죽이면 이 토큰이 나옵니다. 다음 마이너치 map walking, 다 얘 소환을 할 수가 있어요, 애들을. 그리고 team spawn, 여기를 spawn 장소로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아쿠아로 이렇게 설정을 하면은 아쿠아는 여기서 spawn이 됩니다. 죽었을 때 일정 거리 내에서 영웅을 바꿀 수가 있어요. 이렇게 말이죠. 오버워치에서 보더라면 지금 윈스턴 디바가 구현이 안 됐어. 국뽕. 이거 옛날에 그 딜러 캐릭터, 딜러 이제 지원. 와, 옛날엔 이랬지, 옛날에는 이랬었지, 이렇게 나눠져 있었지. 전 이때 안 했습니다, 참고로. 아니, 했죠. 자, 그 다음 소개해드릴 캐릭터는 바로 캐릭터래 heal pack. Heal pack 있어요. 작은 heal pack, 큰 heal pack. 얘는 이제 평당 70heal이 되고요. 얘는 아마 150heal인가 200heal이 되는 걸로 알아요. Death block. 얘는 밟으면 무조건 죽어요. 보여드릴게요. 죽습니다. 그러니까 못 나가게 해놓은 거예요. 이제 못 가게 해놓은 거예요. 이제 죽었을 때는 또 캐릭터를 바꿀 수가 있죠. 인벤 세이브가 안 돼 있어서 그런 거예요. 다음은 이제 push block. 이게 뭐라고 설명드려야 되지? 약간 빠르게 앞으로 갈 수 있다고 해야 되나? 보세요. 못 나가요.
이게 밖으로 못 나가게 해주는 그런 블록이에요. 다음은 이제 team stick에 대해서 여러분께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Team stick, creative new team, 여기 첫 번째는 색을 고를 수가 있어요. 저는 한 이걸로 한번 red team이라고 해볼게요. 그 다음에 이제 누구를 이제 어디 add team 하면은 이제 그 팀에 얘가 오게 돼요. 이제 그러면은 add down 선택이 된 거예요. 이제 완벽하게 된 겁니다. 그리고 여기 설정을 또 할 수가 있어요. Radius 몇 명까지 spawn이 가능하냐. 아, 범위 이제 범위인데요. 이제 만약에 범위 0이면은 안 돼요. 근데 범위가 늘면은 여기서는 이제 애들이 공격을 못하고 그 다음에 영웅을 바꿀 수가 있어요. 그다음에 이제 team spawn 이제 이름 정하는 거고, heal이랑 이제 영웅 바꾸는 거. 얘는 뭐 이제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heal 되게 해주는 거고, 이거 영웅 바꿀 수 있게 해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 강좌 여기서 마쳐보도록 할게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이만 가볼게요. 다음에는 좀 더 재밌고 신박한 모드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이만 해봐.